바나나 푸딩. 음.
맛있어? 응. 이건 쿠키인가? 위에 올라가 있는 거?
음. 그냥 바나나가 들어있는데 그냥?
응. 생바나나.
내가 최근에 원래 내가 가방을 잘 안 들고 다니잖아, 언니.
응.
주머니에 다 넣고 다니는데 이제 직장에서 노트북을 항상 들고 외근 다닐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오랜만에 가방이 너무 필요하더라고.
응. 응.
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가방 뭐 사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어서.
노트북 가방?
응, 노트북이 들어가는 가방.
맞아, 맞아. 그거 진짜 찾기 힘든 것 같아.
원래는 큰 가방을 몇 개 있었지만 잘 안 들고 다녔었는데 요즘에 많이 들고 다니는 가방은 이게 내가 항상 매일매일 들고 다니는 노트북이거든?
그래. 응.
가장 최근에 샀던 가방.
오.
얘가 완전 그램 딱 들어가는 사이즈야.
오.
너무 예쁘고 좋거든?
어.
근데 이게 너무 딱 노트북 사이즈여서 다른 것들이 들어갈 공간이 많이 없어.
음.
이렇게 팽팽하게 딱 이 노트북만 들어가서 이거보다는 좀 큰 가방을 들고 싶어.
아. 어. 음.
요새 많이 드는 거. 이것도 많이 들거든?
여기에 노트북이 들어가?
<laughs> 르메르 크루아상백 라지 사이즈인데 노트북이 들어가긴 해. 근데 노트북을 넣었을 때 예쁘진 않아.
네모가 들어가면 딱 티가 날 것 같은데?
맞아. 맞아.
있어.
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. 이 가방이.
<laughs> 그니까.
이게 원래 약간 이렇게 쪼글쪼글해져야 예쁜 가방인데 이걸 들 때는 노트북 손에 들고.
어. 그니까. 음. 그치, 그치.
아, 그리고 안 가져왔는데 그것도 있다. 헤더.
어, 맞아.
헤더 노트북 가방에 넣고 다른 사이드백을 하나 더 맨다든지 그런 식으로도 했었고 최근에 많이 드는 가방.
어. 응, 응.
이거.
오, 아크로바.
어, 근데 이거 요새 들기 진짜 좋은 색감에 살짝 튀어나오긴 하는데 그 튀어나옴이 되게 멋있어.
진짜 오랜만이다. 그니까. 위로 튀어나오는 거는 상관없잖아.
상관없잖아. 뭔가 내가 필요에 의해서 샀던 가방들이 아니었다 보니까 딱 편하게 들고 다닌다라고 말할 수 있는 가방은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요새 좀 보고 있거든.
응, 응. 나는 노트북 가방은 그 헤더랑 했던 펠트백 있잖아. 그거 많이 들고 다녀.
어, 맞네, 맞네.
내가 사고 싶어서 다시 하고 싶을 정도야.
그니까.
근데 그게 아무래도 펠트 소재다 보니까 이제 벌써 한 이 년? 일 년 넘었잖아.
응.
그러니까 되게 말랑말랑해지더라고.
아,
그래서 또 빳빳한 펠트백을 사고 싶다라는 <laughs> 생각을 요즘에 안 그래도 하고 있었어.
음.
그래서 사고 싶은 거 본 게 있어?
그, 아, 좀 봤지. 이것저것 노트북 포함해서 다 때려 넣을 수 있는 가방 너무 갖고 싶어서 보다가 제일 갖고 싶은 거는 이자벨마랑 몽키백.
음. 아, 이거 근데 실제로 보면 엄청 커.
어, 한번 매봤어. 괜찮은 것 같아.
어.
그리고 다른 거에 비해서 좀 소재가 빳빳한 편이어서 노트북 들고 다니기 괜찮은 것 같아.
단단하지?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 응, 응.
이제 막 들고 다니는 가방이니까 막 너무 비싸면 좀 부담스러울 것 같거든.
응, 응.
근데 얘는 가격도 괜찮잖아.
응.
또 데님백이 유행이니까. 그리고 뭔가 이게 직업적으로 막 너무 너무 편하기만 한 가방을 드는 것은 좀 어, 그 캐주얼함 안에서 센스를 보여줘야 되잖아.
그치. 너무 캐주얼해 보이니까. 맞아, 맞아.
그래서 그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. 일단 더블유 컨셉에서 내가 되게 사고 싶은 거는 이거.
이거 어때?
음,
요즘에 이런 가방 많이 나오잖아.
음.
많이 캐주얼.
엄청 캐주얼해 보이는데?
어, 색깔 배색이 남색인가 검정색인 것도 있었는데 그것보다는 좀 덜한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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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 그레이 색상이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하나 갖고 있으면. 같은 브랜드에서 데님백을 찾아보다가 데님 코팅된 백이 있더라고.
음.
Coated 데님백?
아, 이런 거 괜찮다.
다만 얘는 색깔이 완전 이런 진한 파랑이다 보니까 좀 룩에 좀 구애를 받을 것 같은 색깔이라서 아직.
음, 그렇게.
그리고 데님백 중에서는 이런 거 귀엽지?
음, 맞아. 나도 이거 봤었어.
이거 괜찮은 것 같아. 엄청 커.
이거 괜찮은 것 같아. 이거 약간 이자벨마랑이랑 비슷하네.
그리고 오, 맞아 맞아. 난 이게 좋았던 게 숄더 스트랩.
음, 그니까.
너무 안 얇아서 어깨에 걸치기 괜찮을 것 같지 않아? 그리고 뭐 데님백 찾다 보니까 뭐 이런 것도 있더라고. 이건 뭐
이건 근데 너무 딱 에코백 스타일이다.
그지? 이건 좀 영하지?
음, 음.
언니는 뭐 찾아봐줬어? 언니한테 제가 또 찾아봐달라고 했거든요.
나는 일단 나도 마침 얼마 전에 쇼퍼백을 하나 샀거든. 내가 그걸 보여주려고 가져왔는데 내가 이 샤넬 이백을 너무 잘 들어가지고 진짜 샤넬백 중에서 가장 많이 들고 내가 똑같은 모델을 또 산 건 없거든?
어. 응. 응. 응.
근데 이건 또 사고 싶어. other 컬러로.
어.
그럴 정도로 진짜 잘 들고 있는데 다만 이게 어쨌든 비싼 가방이고 그리고 살짝 무게감이 있잖아.
응. 어.
그래서 절대로 막 매일매일 막 들 수 있는 쇼퍼백은 아니거든?
음.
그래서 아 진짜 딱 요 정도 크기에 이런 모양의 쇼퍼백을 하나 사야겠다.
음. 음.
데일리로 잘 들 수 있는. 그래서 내가 엄청 찾아보다가 오랜만에 내가 너무 좋아하는 구드에서 이런 쇼퍼백이 나온 거야.
음. 헉, 이거 너무 예쁘다.
너무 예쁘지?
이게 되게 가죽이 야들야들야들야들거리네.
어, 내가 찾던 딱 그 큰 네모 사이즈.
어, 어, 어. 요런, 요런 느낌.
어, 요런 느낌?
근데 이게 스트랩 색깔이 숄더가 다른 게 너무 예뻐.
이탈리아산 되게 좋은 가죽으로 쓰셨다고 상세에 써있더라고.
음.
내가 여기에 가디건을 넣었어. 근데 이렇게 가디건을 넣어도 크기가 엄청 크기 때문에 예쁘게 멜 수 있는 그런 가방이라서 그램 넣어도 괜찮아.
<laughs> 오, 한번 넣어볼까?
진짜 어떤 룩에도 잘 매치할 수 있는 예쁘지?
그니까. 색감이 진짜 예뻐.
짠!
아.
공간이 아주 널널하다는?
음. 이게 실제로 봐야 좀 더 이 가죽 고급스러움이 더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?
어. 구드백은 항상 가격대가 좀 있잖아.
그치?
근데 이게 구만 원대란 말이야.
어?
근데 이게 구만 원대야. 그리고 이 베이지색도 있고 블랙, 블랙도 있어.
다른 색도 있어? 아니 진짜 샤넬 쉐입의 가방이 많이 나오긴 했더라고. 근데 굉장히 그, 그러니까 뭐를 모티브로 만들었는지가 너무 확실할 정도로 이 체인까지도 다 달려있는 쉐입의 가방이 되게 많았는데 그게 너무 이제 따라한 가방이니까 못 사는 거야 사실.
그치. 맞아. 어. 너무 스트는 근데 또 들기 좀 그렇잖아.
어어어어. 근데 나도 이걸 들면 편할 걸 아니까 되게 이 쉐입의 가방이 갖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.
그치. 맞아. 음.
근데 또 샤넬은 너무 비싸잖아.
아, 그리고 근데 솔직히 매일매일 들고 다니기엔 너무 무거워. 어깨 빠져.
음,
그래서 나도 약간 데일리용으로 딱 저 쉐입에 좀 예쁜 가방을 찾아야겠다 하다가 진짜 발견.
음. 아, 막 아크로바 또 이제 여름 컬렉션 나오니까 어, 저희 노트북 가방 너무 하고 싶다 막 이런 얘기 하면서 막 만들어 가고 있는데 이번 여름에 나올 수 있을 것 같아.
음.
이번 여름에 안 될 것 같지?
이번 여름 안 될 것 같아.
가을쯤에는 진짜 딱 원하는 그런 가방을 하나 만들어보고 싶고 내가 들일 수 있는?
음. 음, 음. 나는 최근에 이제 쇼퍼백 말고 진짜 막 육백만 원, 칠백만 원 들여 샀는데 너무 안 들고 장롱에만 있는 가방이 많더라고.
응. 응, 응,
그래서 내가 진짜 잘 쓰는 명품백이 뭐가 있을까 하고 봤더니 다 쉐입이 약간 호보백인 거야.
응.
그래서 이제 호보백을 하나 올해 또 사야겠다 하고 고민을 내가 진짜 많이 하다가 고민한 것들 중에 뭐가 있냐면 이거 구찌 지키백. 그래서 음.
어, 우리 그때 엄청 매봤잖아.
그래서 내가 쇼룸 너랑 갔을 때 엄청 매봤는데 얘가 사실 나는 스몰은 좀 크기가 큰 것 같고 미니를 사야겠다 했는데 그때 너랑 가서 매보니까 너무 조그만 거야.
응. 음,
그래서 이거는 안 되겠다 싶었고, 그리고 내가 또 고민했던 게 조디백.
음. 옛날부터 고민하더라.
어, 이건 계속 내 마음속에 있어.
응.
그러면서도 약간, 아, 약간 너무 지났나?
너무 끝물이다.
어, 너무 끝물인가? 싶은데 매년 예뻐.
응.
<laughs> 끝물이 안 와. 근데 이 틴 사이즈가 최근에 나온 사이즈인 것 같더라고.
응.
사람들이 많이 드는 그 사이즈보다 하나 더 큰 거. 요 정도?
어, 좀 크네.
어, 좀 커.
응.
그 다음에 이 루이비통의 루프가 또 되게 귀엽더라고.
귀엽다.
이렇게 체인 스트랩도 달려있어서 체인으로도 멜 수 있고 가죽 스트랩으로 크로스도 할 수 있고, 그리고 가격도 괜찮고. 그리고 호보백 하면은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이거.
응.
프라다 클레오백.
응.
클레오백은 그래서 매장 가서 매봤는데 생각보다 나한테 안 어울리더라고.
음.
되게 모던한 느낌이어서 나는 근데 좀 캐주얼하게도 많이 입잖아.
음. 음.
그래서 이게 좀 가방이 나랑 동떨어지는 느낌이 막상 매니까 들어서 얘는 패스. 그리고 또 빠질 수 없는 셀린느 아바백.
<laughs>
진짜 아바백 거의 살 뻔 하다가, 왜냐면 얘는 컬러도 많고 디자인도 많으니까.
응. 그 매년 또 새롭게 나오잖아.
어, 매년 또 새롭게 나오고 또 약간 너무 흔한가? 이 생각이 조금 들긴 하더라고.
음.
종류가 너무 많으니까 어떤 걸 사야 될지 잘 모르겠는 거야. 결국에는 이걸 샀어.
이 중에 아무것도 아니야.
<laughs> 아무 생로랑을 샀어.
아무것도 아니야.
내가 진짜 오랜만에 생로랑에서 가방을 샀거든.
응.
제가 산 거는 이 뭐라고 해요? 르생 아셋? <laughs> 어쨌든 <laughs> 이걸 샀는데 얘는 가죽이 일단 페이던트 가죽이고 그리고 실버야.
응.
이게 골드도 있었는데 아무래도 페이던트랑은 좀 실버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거 산 지 한 두세 달 됐어. 아주 자주 잘 들고 다니고 엄청 가볍고, 그리고 얘가 진짜 많이 들어가.
엄청 가벼워.
그리고 열고 닫고도 편하고, 사실 근데 뭐 다닐 때 그냥 이렇게 열고 다닐 때도 많고, 아니면 그냥 닫고도 여기 사이드로 다 넣고 빼고 할 수가 있어서 스트리트 스타일 사진 보면은 어깨에 이렇게 딱 티셔츠 입고 메고 있는 사진들 진짜 많단 말이야.
<laughs>
이렇게 맸을 때 보이는 요게 너무 예뻐.
유행도 안 타고 실패 없을 것 같아.
응, 응.
또 호보백 언니가 하고 싶었다고 해가지고 나도 좀 찾아봤는데 요거 세 개였다? 소재가 달라.
어, 귀여워.
엄청 귀엽지? 이거 어때?
응, 귀엽다.
너무 귀여운 것 같고 얘도 약간 트위드인가?
오!
이거 뭐야? 너무 특이하지?
응.
이런 것도 있고 이거보다 더 큰 사이즈도 있어.
귀여운데?
귀엽지?
작은 사이즈 귀엽다. 내가 딱 이렇게 숄더에 딱 걸쳤을 때 예쁜 가방을 찾고 있었어.
응.
얼마야?
가격이 미쳤지?
오, 빨리 사야 돼.
<laughs> 그리고 요거 사고 배송 오기 전까지도 실버가 너무 아른거리는 거야.
응. 응.
아 진짜 실버백이 너무 갖고 싶어서 실버로 살 걸, 실버로 살 걸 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또 많이 매서 아까 더 살까?
아, 오. 근데 이 색 너한테 너무 잘 어울려.
어, 이 색도 진짜 예쁜 것 같아. 근데 실버는 또 얼마나 예쁘겠어.
응.
막 고민되는데 근데 실버는 이제 아크로바 나올 예정이니까 그래서 좀 참고 있어.
맞아, 맞아. 어, 나도 그런 거 되게 많은데.
실버백. 어, 그치?
<laughs> 실버백은 일단 홀드.
응. 홀드. 명품 중에서 뭐 없나?
프라다에서도 쇼퍼백 나오고.
어, 뭐 최근에 얘기했던 그거 들고 싶어. 로에베 새로 나온 거.
음, 음, 음. 이거 어때?
어?
이거 너의 스타일이야.
근데 언니 진짜 어떻게 이래? 나 여기 찜해놨어.
어, 진짜? 그봐. 내가 너의 스타일 안다니까?
대박이지? 대박이지? 이런 게 더 뭔가 더 패션을 아는 사람 같아.
어, 어.
뭔지 알지? 그 루이비통하고 고야드보다 이런 게 훨씬 예쁜 것 같아.
맞아. 그치. 어, 아니면 로에베 이런 것도 있네.
어, 너무 예쁘다.
북토트.
헉, 너무 예쁘다. 진짜 예쁘다.
이게 딱 그 너가 말했던 뭔가 너무 튀지 않은데, 어, 저 사람 뭔가 세련됐다.
어, 어, 어. 저런 걸 드네? 어, 어, 어.
어, 저런 걸 드네.
어, 어.
이, 이런 가방이다.
진짜 예쁘다. 볼록볼록 튀어나온 거 진짜 예쁘다.
음,
오랜만에 가방 구경하니까 재밌네요.
음.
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안녕.